오늘은 골로새서 4장 9절을 먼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기존 한글 성경을 먼저 읽겠습니다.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에 있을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자, 그런데 제가 원전 직역을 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목회했던 안디옥 교회에서 보관하였던 안디옥 사본에서 원전 직역을 해볼게요. 너희들 중의 한 사람인 컴마하고 충성스럽고 사랑받는 형제 컴마하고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나니 컴마하고 그들이 너희에게서 행해진 모든 것들을 너희들에게서 알게 하리라. 마침표 찍고. 그러면 보세요. 기존 한글 성경이라는 것은 알렉산드리아 사본, 천주교가 가지고 있는 사본에서 번역한 성경과 제가 안디옥 사본에서 직역한 원전 직역 성경과 비교를 해보면 한 6가지 정도 틀리네요. 그죠? 자, 너희 중의 한 사람인 이라는 단어하고 그 다음에 충성스럽다라는 단어, 그 다음에 컴마가 가운데 문장 안에 세 개가 있습니다. 그죠? 예, 컴마를 생략했는데 컴마를 찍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그들이 여기서 행해진 모든 것들을 너희들에게 알게 하리라. 우리 한글 기존 성경은 많이 의역을 하고 있네요. 그죠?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뭐 보낸다는 단어도 없어요. 근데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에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는 말도 없어요. 그죠? 그들이 여기에서 행해진 모든 것들, 일어난 일들을 거기 사람이니까 다 이야기해 주는 거죠. 그 말이죠. 첫 번째로 오네시모가 누군지를 좀 오늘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오네시모를 기르자. 이 오네시모가 누군지를 알려면요, 빌레몬서를 읽어봐야 됩니다. 이 빌레몬서라는 책 한 권이 바로 이 오네시모 때문에 바울이 기록을 한 겁니다. 오네시모라는 이름의 뜻은 헬라어로 오네시모인데 이 사람의 이름의 뜻은 유익한 혹은 이로운 이런 뜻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유익한, 이로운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빌레몬서 1장 11절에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낼 때에 뭐라고 하느냐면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옛날에는 무익하였지만은 지금은 예수님을 만나서 완전히 전인격적으로 바뀌어가지고 변화된 인물이다. 그래서 이 무익하였던 종이 이제는 유익한 사람으로 바뀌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서 1장 11절에 여러분들 예수 믿기 전에는 참 세상으로 향하여 아주 못된 일만 하고 나쁜 길로만 갔던 자가 예수를 전인격적으로 만나서 변화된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바로 오네시모가 그런 인물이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오네시모는 원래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빌레몬의 집에서 종생활을 하던 자가 주인에게 엄청난 피해를 주고 도망을 가버린 겁니다. 오네시모가 로마의 감옥에서 바울을 만나서 변화되어 전혀 다른 인물로 바뀌었다는 것을 편지를 통해서 빌레몬서를 통해서 알려준 겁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 때문에 죄 없는 사람이 감옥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로마의 감옥의 동기생인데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만나서 감옥에서 완전히 예수의 사람이 되고 바울의 제자가 된 인물이 바로 오네시모입니다. 그래서 빌레몬서 1장 18절에 보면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인인 빌레몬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히고 도망친 이 종이지만은 오네시모가 로마의 감옥에서 바울을 만나서 변화되어 전혀 다른 인물로 바뀌었다는 것을 편지를 통해서 빌레몬서를 통해서 알려준 겁니다. 자, 그리고 바울과 이 오네시모의 관계는 감옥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으로 제자와 스승과의 관계가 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의 전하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오네시모가 만나서 전인격적인 변화가 일어나서 예수님의 제자가 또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레몬서 1장 10절에 보면 뭐라고 소개하고 있냐면은 이 오네시모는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감옥에서 낳은 아들이라는 거예요. 이 바울의 표현이 너무나 놀랍죠, 그죠? 정말로 쓸모없는 이 종이 주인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히고 도망쳐버렸던 이 종, 이제 잡히면 죽는 겁니다. 이 종은 주인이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죠. 그런데 바울이 편지를 내가지고 빌레몬에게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주고 다시 받아라. 완전히 변화되어 새 인물이 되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빌레몬과의 관계는 화해하고 중재하는 역할을 바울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서해 주어라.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형제로 맞아줄 것을 바울이 빌레몬서 1장 16절에 보면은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질적인 피해를 입힌 것이 문제가 되면 바울이 보상을 해주겠다. 빌레몬아, 네가 입은 피해를 오네시모를 받아들이는데 돈 때문에 어려움이 있다면 내가 도와줄게 라고 빌레몬서 1장 18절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얼마나 넓은 가슴을 가지고 이 감옥에서 낳은 아들인 오네시모를 사랑하면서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는가를 빌레몬서를 읽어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오네시모의 이후의 행적을 잘 보면 초대교회의 문헌들의 소아시아, 튀르키예에 있는 소아시아의 가장 중요한 수도인 에베소의 교회의 감독을 했던 이그나티우스가 쓴 편지에 보면은 AD 110년경에 기록했던 성경에 보면은 그 성경에서 이 에베소 교회를 아주 감독 중에서 도왔던 인물 중에 오네시모라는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보면은 이 오네시모가 바울이 감옥에서 전도했던 오네시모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참 바울이 위대한 사역을 한 것은 그가 어디를 가든지 감옥에 있을 때도 제자를 길러내고 찾아내어서 이 쓸모없는 인간이었던 오네시모, 주인을 배말하고 주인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히고 튀르키예에서 도망쳐서 로마까지 감옥에 압송되어 있던 그를 감옥에서 찾아내고 길러내고 감옥에서 낳은 아들 이 오네시모가 나중에 훌륭한 인물이 되어 소아시아의 대표적인 교회였던 에베소 교회의 감독의 역할을 했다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일입니다. 자, 우리도 이 땅 위에 살면서 바울처럼 오네시모와 같은 이런 믿음의 아들을 낳고 길러내고 파송하고 중요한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골로새서 4장 9절로 다시 돌아가 보면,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이 중요한 일을 하는 데에 오네시모를 같이 동행, 두기고와 같이 동행하게 해가지고 오네시모를 골로새 교회에 다시 보낸다는 겁니다. 왜? 골로새 거기에는 이런 믿음의 사람, 이 빌레몬과 같은 이런 사람, 또 골로새를 창립하였던 이런 중요한 인물들의 가족들이 거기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곳에 원래 종으로 있었던 오네시모를 같이 보낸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 오네시모는 굉장히 유용한 인물이고 유익한 인물인 것을 이름 자체에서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4장 9절에 뭐라고 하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행하여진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서 알게 하리라. 바울이 감옥에 있는 여기에 두기고와 오네시모가 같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일어난 모든 일들을 따라서 내가 편지를 써가지고 이들을 통하여 보내주니까 너희들에게 상세하게 이 내용을 다 알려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세상으로 가던 사람이 부활하신 주님 만나서 변화가 되면은 너무나 놀라운 인물로 사용되고 활용되고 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네시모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우리는 가는 데마다 오네시모와 같은 이런 인물을 찾아내고 복음을 전하여서 변화된 인물을 파송하는 역할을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자, 관련되는 구절들은 빌레몬서 1장 15절과 16절, 이제는 종과 같이 아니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라고 오네시모를 소개하고 있고, 골로새서 3장 11절에 보면은 거기에는 종이나 자유인이 없으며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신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정확하게 소개하고 증거만 하면 그 무익하였던 종 오네시모가 변화가 되어서 너무나 중요한 인물로 사랑받는 형제로 바뀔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바울과 같이 오네시모와 같은 제자를 찾아내고 길러내는 역할을 우리가 남은 생애에 꼭 감당하고, 또 이런 일을 하는 선교사님과 중요한 인물들, 주의 종들을 돕는 일에 우리가 헌신하는 그런 인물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골로새서 4장 9절과 빌레몬서에 나타나는 오네시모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그 지역에 중요한 복음의 일꾼을 찾아내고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또 그곳에서 다른 지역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오네시모와 같은 일꾼을 로마의 감옥 안에서도 찾아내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와 같은 인물을 찾아내고 길러내고 양육하여서 파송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아침에도 새벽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